할렐루야. 주일 오후 일부 예배 로마서, 오늘은 로마서 15장 16장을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덕행, 덕을 이루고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라 라는 말씀이 15장입니다. 예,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로마서 15장은 사도 바울이 로마에 보낸 편지의 마지막 부분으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과 서로를 섬기는 삶을 강조하며 바울 자신의 선교 개혁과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개혁주의 신학 관점으로 15장에 대한 요약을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로마서 15장 1에서 7절까지 강한 자와 약한 자의 관계. 바울은 믿음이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의 약점을 감싸주며 자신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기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제가 14장에 앞번에 설교할 때 본질과 비본질에 대한 말씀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질적인 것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비본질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이해를 하고 너무 강하게 주장하는 것보다 좀 수용하고 또 배려하고 이렇게 가는 것이 지난 14장에 좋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성도 간에 상호를 섬기고 겸손은 교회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서로를 세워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연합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8에서 13절까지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의 사역. 예. 그리스도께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위한 구원자로 오셨음을 강조하며 구원 성경의 예언을 인용하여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포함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상당히 맞대응할 수 있는 가장 힘든 세력들이 바리새인들하고 영지주의자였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데서 상당히 힘들게 했던 거죠. 어쨌든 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서 구원 계획이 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약에 이어지면서 이런 구원 계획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14절에서 21절까지 바울의 사명과 선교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았음을 설명하며 자신의 선교 사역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강조합니다. 그는 아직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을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 당시에 복음이 유대인들의 전유물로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방인들에게 할례 받지 않는 이방인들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게 뭔가 위험하지 않느냐, 좀 어렵지 않느냐, 이래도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루살렘 공에서 이방인도 할례 받지 아니하는 이방인들도 구원이 있음을 공포하게 됩니다. 이래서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를 사용했던가? 이래 보면은 이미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자였습니다. 한마디로 로마의 시민권자이면서 패스포드가 가능했습니다. 지금 말하자면 미국에 있는 시민권자가 전 세계를 다닐 수 있는 나라가 제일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상당한 대한민국도 많은 나라를 갈 수 있는 패스포드가 가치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바울은 전 세계를 다닐 수 있는 그러한 패스포드의 이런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자였고, 이미 율법을 완성된 자고, 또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에 은혜 입은 자입니다. 그런 그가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서 끝없이 새 땅에 가기를 간구했던 겁니다. 마지막 14절에서 22절에서 23절, 33절 로마 방문 계획과 기도 요청. 바울은 로마를 방문하고자 하는 자신의 계획을 밝히고 현재 예루살렘에 가서 성도들에게 구제를 전하고자 말했습니다. 또한 로마 성도들에게 기도 요청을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이는 교회관이라는 게 교회가 하나님께서 지역의 교회도 세우셨고요. 그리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같은 하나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이 가운데 다른 교회가 아픔이 있으면은 옆에서 힘이 있으면 돕고 이런 것이 하기를 교회가 해야 될 그러한 교회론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상호 협력과 지원이 중요한 덕목으로 하였고, 그 가운데 또 돈도 이렇게 부조도 하는 그러한 이런 관계성을 맺어 가며 또 기도도 요청도 하는 그러한 오늘날 교회에 대한 교회론은 교회적인 사상에 대한 교회적인 가치관, 교회적인 우리 신앙관에 대해서 말씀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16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5장 강점을 한 번 더 다시 이야기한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하고 서로를 섬기는 삶을 강조하고, 바울 자신의 사명을 통하여 하나님 구원 계획을 드러나게 하셨고, 하나님 계획주의의 신학은 교회의 일치 성도 간에 상호 섬기고 하나님의 주권적 구원 계획을 재확인하는 겁니다. 성도를 서로 세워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연합하고 복음 전파의 사명에 동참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믿어서 여기가 좋사오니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예수님 같이, 우리 바울과 같이 끝없이 전도와 또 선교에 힘썼던 것이 우리도 이러한 사명을 감당하기를 간구합니다. 16장 이어지겠습니다. 16장은 많은 사람이 이름이 나오는데 사실 뭐 우리가 뭐 별 감동은 있겠냐 하지만은 교회사적으로 이분들의 이름이 성경에 나옴으로 인해서 교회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인물로서 그 획을 그었던 그런 분들의 그 고정적 가치가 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인사와 함께 여러 사람들의 칭찬, 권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영광을 돌리는 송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1에서 16절 인사와 추천. 바울은 뵈뵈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등 많은 성도들의 인사를 전합니다. 특히 뵈뵈를 추천하며 그녀가 교회를 잘 섬기는 자임을 강조합니다. 예, 오늘날 우리 장로교에서는 정통 보수 근본주의 장로교에서는 여자를 목사로 인정하지 아니하나 여성의 섬세함과 지도자로서의 활동이 충분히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그들의 영향력 가운데 또 하나님의 교회가 성장이 되고 또 그만한 역량이 있었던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17절에서 20절 교훈과 권고. 바울은 분열을 일으키는 거짓 교리를 전파하는 자를 경계하라고 권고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지혜롭고 순결하게 행동하라고 권면합니다. 지금 제가 근본주의의 복음에 대해서 설교를 하고 있으며, 그리고 이게 또 반대되는 신복음에 대해서도 우리가 경계하며 또 신학적인 가치관이 무엇인지 그에 대해서 제가 많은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끊임없이 새로운 거짓 교사들이, 거짓 교리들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우리 성도들의 본질에서 벗어나게끔 하는 이런 사단의 전략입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말씀에 있어서 정통 교리를 말씀을 숭상하고 말씀을 끊임없이 익히고 이로 인해서 분별, 말씀을 통하여 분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기를 간구합니다. 21절에서 24절까지 마지막 인사를 하죠. 바울은 자신과 함께 동역자들인 디모데와 루기오, 야손, 소시바더 등이 인사를 <coughs> 전한다고 말합니다. 이 동역자에 대한 언급은 교회의 공동체성과 협력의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교회는 교회, 가르치 교자의 모일 해자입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가르치냐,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해, 모임인데 이 모임 가운데 서로가 공동체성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위한 모든 그러한 협력이 중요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송영 25장에서 27절. 바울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그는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모든 민족이 믿음에 순종하게 되었다고 찬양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구속 사역의 영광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주권 계획이 모든 민족의 복음 전하는 데 있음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을 최우선으로 하는 신앙 고백과 일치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있으며 또 하나님의 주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예정하시고 하나님이 이 땅에 직접 통치하신다. 이런 주권을 우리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16장을 마무리하면은 바울의 개인적인 인사와 함께 교회의 연합과 순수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개혁주의의 입장에서는 초기 교회의 다양성과 협력, 진리를 지키기 위한 경계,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적 구원 계획을 드러냅니다. 성도들은 서로를 인정하고 사랑하며 진리를 수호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도록 기도합니다. 주님, 말씀을 통해 오늘까지 로마서를 마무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아버지 저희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